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레퀴엠라이브입니다. 네, 오늘은 세나가 천일 맞이 기념 패치를 했는데요. 과연 어떤 패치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천일 맞이 특별한 선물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씨엠 루디가 직접 작성한 편지인데요. 예, 천일이라는 시간이 얼마나 길었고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를 말해주는 편지네요. 네, 초심을 잃지 않고 늘 소통하며 발전해 나가는 모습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여기서 조금 슬슬 좀 그런데요. 하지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매 주마다 이제 보상이 정말 알차네요. 네, 세나 펫, 각성의 조각, 스페셜 영웅. 네, 와, 정말 진짜 구성이 알차요. 천일 맞이 선물이라서 그런지 정말 구성이 알찹니다. 모든 유저분들이 받으실 수 있는 것이니까요. 꼭, 네, 잊지 마시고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제일 여기서 중요한 건 그때 칠 주차에 스페, 스페셜 영웅이 물음표라고 되어 있는데요. 네, 아, 아직 그렇게 자세한 정보가 나오지 않아서, 네, 온갖 추측들이 난무하고 있지만 어떤 영웅일지는 저도 잘 가늠이 잘 가지 않네요. 네, 정말 궁금합니다. 아, 정말 구성이 알차요. 네, 꼭 매주 접속해서 받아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정말 이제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옷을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네, 감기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무엇보다 건강이 중요하니까요. 네, 자, 그럼 여러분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룩법으로 찾아뵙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